참 그렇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선거는 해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반도가 세계의 화약고로 지금 변해가고 있습니다. 이런 위중한 시기에 좌파 정부가 탄생한다면 한미동맹은 깨어지고 한반도는 그야말로 전화에 물들게 됩니다. 이제 오월 구일은 탄핵으로 인해서 생긴 급조된 선거이지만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하는 그런 선거입니다. 우리 젊은이들의 일자리도 또 만들어야 하는 선거입니다. 북한 청년 백만 일자리 만들어주겠다는 후보를 찍으시겠습니까? 또 강성기종노조, 전교조, 종북 세력에 얹혀서 나라를 운영하는 그런 좌파 정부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는 그게 아니라고 봅니다. 이 나라 미래를 위해서, 그리고 이 나라 젊은 청년들을 위해서, 이 나라 서민들을 위해서 홍준표가 한번 대통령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월 구일 꼭 투표장, 아, 투표장에 가셔서 홍준표를 선택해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